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저희 대사우TV에서 하고 있는 여러가지 서비스와 여러분들 서포트 중에 출장 유튜브 초보, 중급, 고급반 출장 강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 전 지역, 물론 해외까지도 포함해서 이 세상 그 어디에서든지 또 출장 강의를 요청해 주시면 출장을 가서 강의를 해드립니다. 물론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강의는 그냥 단기반, 즉 단 한 번의 강의도 있고, 정기적으로 뭐 이를테면 매주 2회 출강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한 달 코스 아니면 두 달 코스, 석 달 코스, 교육 커리큘럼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어떤 문화센터라든지, 그리고 특히 실버, 그리고 시니어, 중장년층 아니면 청소년들, 이런 유튜브에 입문하려는 분들이 또 여러 모이셔서, 네, 뭐 인원수는 상관없습니다. 뭐 인원수는 소수여도 되고 아주 많아도 됩니다. 네, 충분히 여러분들을 이렇게 뭔가 좀 강의를 해드릴 스페이스, 즉 공간만 허락된다고 한다면 특별하게 어떤 장비라든지 그런 거 없이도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너무 유튜브 진입하시는 거 어려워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께 다가가서 또 유튜브에 입문할 수 있게 가르쳐드리고, 자, 특히 유튜브는 크게 취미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수익 창출을 목표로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. 만약 여러분들 중에 또 수익 창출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 가지 수익 모델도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즉 방송을 통한 수익 창출이나 아니면 쿠팡 파트너를 통해서 또 수익 창출한다든지 기타 영상 조회수 또는 쇼츠 영상들, 다양한 수익 모델들을 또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청은 010-2427-0744, 010-2427-0744, 010-2427-0744로 문자로만 현재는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와 또 협의한 다음에 또 이렇게 서로 스케줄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희 대사우TV에서 하고 있는 출장 강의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이 출장 강의 서비스는 여러분들 중에서 그냥 스터디 그룹식으로 그냥 뭐 다수 뭐 10명, 20명, 30명이 아니어도 뭐 소수 한 서너 명 정도가 모이셔서 일종의 뭐 공부 방식으로 배우고 싶다고 하려도 또 가르쳐 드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 지역 아니면 세계 각국, 뭐 꼭 우리나라가 아니라도 <laughs> 외국이라도 좋습니다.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번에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 약속드리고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